해야만 하는 시간이라
안 되죠. 잡고
어?
딱 돼요,
사 초 때.
자, 이거 무조건 붙어야 돼.
딱 돼요.
무조건 붙어야 돼요.
맞아요. 어?
딱 돼요? 어?
됐네요.
이거 일부러 서은 선수가 심리전을 걸고 사운드를 내준 건데 타이밍이 얇고!
데뷔 장식이에요. 데뷔 장식.
어, 스킬.
아니 어떻게 맞추고!
자, 빠지면서 서은!
와! 서은! 아니 매드무비에서나 나오는 오멘 매드무비에서 나오는
와! 와!
야.
서은의
데뷔 장식 피하고 킬까지!
아니, 근데 이게 서은 선수가 오늘 반응이 되게 좋다는 말씀 중간중간에 계속 드렸는데 아까 전에도 그 C 연결 라인에서 상대 그 레이즈가 데미지 했을 때도 그때도 바로 반응을 했거든요. 근데 그때 약간 늦었는데 지금은 바로 얼굴 뒤편으로.
네. 네, 이거는 예상을 이미 머릿속 그려놓고 본인이 생각했던 대로 예상대로 그려진 거라 야, 하고 싶어도 짜고 쳐도 안 나오는 장면들이 저기 나오는 거예요, 저렇게.
네. 와, 진짜 명장면 나왔네요. 그러게 무슨 액션 영화처럼 합을 맞춘 것도 아니고 여기서 데미 장식 쏩시다!
예. 너무 좋았어요.
했는데
예.
리액션 봐야 돼요. 리액션.
와.
아, 놀랬죠?
음, 네.
예.
쪽에 오는 인원도 끊어냈기 때문에 시간이 많이 끌리고 있는 상태인데
옵저버가 놓친 쪽.
와,
아,
사키가!
서은!
서은!
아, 서은 좋아요.
다행이에요.
아,
아,
야, 이,
서은이.
다행입니다.
아니 이런 트레이드가 되나요?
예, 서은 선수가 진짜 반응이, 그러니까 판단이 되게 좋아요. 보면은 교전을 떠나서 그,
그래, 스파이크의 위치도. 오우.
어휴, 어, 연막. 아!
서은이 오늘 <laughs> 이런 킬도 만들어내는군요.
예, 좋아요, 좋아요. 예, 그러니까 예,
뒤는 이미 묶였어요, 지한에게.
움직이기 시작하고 있습니다.
되게 똑똑 그림, 그림, 그림 여기.
A 사이트 쪽에 이미 들어왔습니다.
아, 이러면 완벽해요.
오호. 근데
여기마저 이겼다
잘 들어왔네요.
이거 테리 선수가 먹은 이 장벽 위치가
이러면 뭐 이런 그 서은 위치 보세요.
어,
예,
와!
아,
아, 진짜 이게,
<laughs>
죄송한데 이런 그러니까 킹받게 잘하네요.
예, 아니 진짜 저게 얌찌뿐만 아니라 상대하는 그러니까 주의 입장에서, 그러니까 샹시의 체임버 입장에서 정말 너무 화가 나는
<laughs> 네.
그쵸.
예.
라운드의 연속입니다. 라운드 끝났어요.
왜냐면은
오래 붙여놨죠. 그리고 서은이 추가 킬까지.
음 이거는 근데 위치도 좋았지만 예, 그러니까 상대
<laughs> 상대 lurking에 정신 못.
<laughs>
못 차리죠.
정신 못 차린다.
예.
lurking 저거 뒤도는 거 안다. 이거 맞잖아요. 결국에는 아는
네,
예, 근데
거예요. 얘 맨날
딱 말씀하신
예,
돌더라.
부분이잖아요.
예, 인정하는 부분이에요.
예. 예.
그쵸. 정신 못 차리죠.
예, 지금 예, 스피어 게이밍의 lurking, 아, 이런 것도 기분 나.
와, 서은
네.
이거 주에 기분 나빠요.
선수 오늘 진짜,
주에 이거.
히히 또 죽었다.
예.
<laughs> 예.
아, 서은 선수 오늘 진짜 폼 좋네요.
그러니까 이러면은
다른 스킬들 때문에 연막하고 같이 들어올 수가 없었는데 잡았더라면 총기 어?
어?
자, 그래도 서은이 하나 잡아내면서
자, 이게 미드 끊기게 좀 커요. 왜냐면은 저게 하나 끊기면은 어디 있지라는 확신이. 어?
오, 이것까지 서은이 이어줬어요.
서은! 아니 이거는 트럭인데요?
아직 그리고 B main에 남아있습니다.
그렇죠. 하늘 아 이건 조금 안타깝네요.
아,
만약 잡았더라면 완벽한 라운드가 성사가 되는데 그러니까 방금 라운드 그 트라우마가 이어지는 거고 지금 서은 선수가 미드에서 보고 있거든요.
이거 아까는 너무 늦었고
그렇죠. 시장 쪽에서 나와줄 수 있습니다.
어 연막 타이밍.
봤죠? 서은이 잡아냅니다.
이러면 오히려 역으로 갇힌 거예요.
네, 급해졌어요.
아,
그 전문
와.
그렇죠.
전문 용어로 샌드위치라죠. <laughs> 이게
자, 서은이 해줍니다.
어 근데 아니 혼자서 다
야 거의 뭐 오
와!
잡는데요?
서은! 야,
어!
와.
뭐 클럽 샌드위치 어센트 편 먹방인가요? 그냥 깔끔하게.
야, 좋아요, 좋아요. 저는 pulled pork로 주세요.
예, 아 취향 존중하죠.
그렇죠. 뭐 골라서 만들 수 있었죠
야,
근데 이거는 진짜 이게 중간이어야 되는데 봉쇄가 그 전에 너무 늦고 이번에 너무 빨라가지고 빈틈이 너무 많이 생겼어요, B가.
방금은.
참, 서은 선수가 시장을 잘 파고들었습니다.
네, 그리고 아예 한 번도 감지가 안 됐던 서은 선수였어가지고 예상을 뭐 아, 못하고 있었죠 펜넬이.
오퍼를 전반전에만 세 번 샀는데,
바로 들어올까봐.
와!
와우!
와우!
설마.
자, 시간 잘 벌어주고 있어요.
어, 근데 이거 시, 지금 백업 다 왔거든요?
자, 스킬 활용 잘 되고 있죠.
아니 이거
서은까지!
서은까지 이걸
와!
아니 하늘의 one tap 때문에 게임이
와,
와,
와!
서은!
서은!
아니 죄송한데
어, 피해망상.
와, 이거는 그 one tap 하나로.
아니 에임이 어제보다 훨씬 말이 안 될 정도 좋아졌는데요? 약간 반대쪽으로 밀어버리자. 그러니까 이런 판단, 기다리면 불리하다.
그렇죠.
오, 서은!
어?
어, 근데 이걸 서은이
아니 기다리면 불리해서 밀었던 건데 슬라이딩.
자, 추적자 눌렀어요.
그리고 지금 가까이에 붙어있거든요?
자, 알고 있습니다.
네, 위치 확인됐으면 그쵸?
아!
바하!
서은!
드래프티! 보여줍니다. 매치 포인트로 갑니다.
와.
야.
제일 여기서 인상 깊었던 거는 서은 선수가 그냥 one tap으로 두 명을 데려가는 거였죠?
참.
와.
이게 왜냐면은 그러니까 이게 서은의 에임이 아니었으면 판단이 말도 안 되게 좋았던 펜넬이었거든요.
맞아요.
그러니까 어차피 뒤가 물렸고 총기가 넘어갔기 때문에 우리가 기다리는 에임이면은 이게 불리할 수 있다.
네.
그냥 나의 밀고 나가자였는데 야 이게 one tap이 두 명이 나버리네요.
음. 야, 그 상대 시작 지점에서 아예 전진 수비를 하고 있었는데 셰리프 one tap 두 명이 다 당해버렸습니다. 펜넬.
아 근데 이거는 그러니까 펜넬이 말씀해주신 것처럼 콜이 굉장히 빨랐어요. 뒤가 잡힌 순간 밀고 나왔는데 와.
와 이거는 너무 침착했어요. 그리고 여기서 릴레이 볼트 좋았지만 만약에 저 추적자가 조금만 머물 거였으면 진짜 위험했거든요.
네. 맞아요. 네. 그러니까 시간을 릴레이 볼트 시간을
변경이 가능합니다. 이러면 아이고
그렇습니다. 자, 소에타 지안 아파요.
어,
조심해야 돼요.
자 그래도 아 어?
자, 지안 보고 있습니다. 하지만 양각이에요. 아, 여기서 소은. 그렇죠. 서은이 좋았어요.
어 밀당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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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당.
예, 이거 시간만 벌어주면
이 대일. 자, 얌찌도 남아있습니다.
근데 설 위치 여진으로 한번 막을 수가 있는 거라서 이거는
예. 그렇죠. 어 이거
자, 균열을 먼저 날려요. 자, 그리고
이거
여진 확실히 마치겠다.
여제 한 번, 두
근데 이거 될 것 같.
해체 대
번!
와.
오!
아,
오!
와.
아 조금 늦었네요.
근데 계산이 정확했던 게 여진
아, 다행이네요.
어 섬광은 잘 들어갔어요.
아, 또 얌찌.
얌찌.
아, 민초 혼자 남았습니다.
시간 싸움에 시간 싸움 시간 싸움.
안 싸워주면 돼요. 예, 시간이
아니
아
와, 오, 서은.
아 이거
지금도 침착한 게요. 서은 선수가 일부러 어? 여진? 그러니까 스킬 픽이 얌찌가 하나만 잡겠다?
야, 이거 얌찌가 진짜 아우!
통과. 어 잠시만요.
오, 잘 피했어요.
이거
<laughs>
어?
랑데비 깨져서 못 나가요. 얌찌 승부 봐야 돼요. 랑데부 터져서
앞에 있었어요.
아 근데 저게 오히려 전화회복이 됐어요.
야
아니 저게 전화회복이 된 게 서은이 너무 잘 나와줘가지고
너무 잘 됐어요. 네, 와,
이게
야, 저게 저게 오히려
잡아먹히는데요.
참
갇혀서 퇴근하는 게 아니라 백업이 됐고 양각이 되면서 <laughs> 이게 여기서
<laughs> 근데 아 스팅어가 좀 더 센데요?
<laughs> 어, 근데 잡았어요. 네.
네.
<laughs> 자, 페스티벌 들어왔습니다. 칼폭입니다.
근데 칼폭 사운드 듣자마자 혹시 몰라서 그
Player standing.
예.
오!
마지막 변수마저 지워버립니다. 무력화 명령으로.
그렇습니다. 혼자 남아 있습니다. 페스티벌 그대로 서은.
이게 또 다른 선, 선수도 아니고 페스티벌이면 아 수주가 지금 아 이게 이러면 또 이 대
명. 아, 일단 서은.
근데 이거 사운드 안 들리는 거 노려가지고.
이 그 대기하는 에임이 너무 유리해서 어 이걸
어!
와, 서은.
졌어요?
피킹 너무 좋았고.
어 서은!
어, 서은!
아, 서은이 해줬어요.
야 서은이 진짜 말도 안 되게 잘 썼어요. 이게 졌던 게 서은의 반응 속도와 피킹이 너무 좋았는데 일단 반응 속도 싸움에서 이겼어요.
참.
네.
야, 이게 흔적을 믿고 기다렸는데 엉뚱한 데서 서은이 치고 나와서.
예.
그러니까 일부러.
근데 이게 근데 에임은 따라갈 수 있긴 했는데 이게 저게 계속 기다리고 가만히 있다 보면 은근히 집중력적으로 반응 속도 밀릴 때가 있거든요. 여기서 대기하는 에임이었는데 와 이거 진짜 아 잘 썼어요.
어, 원래.